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72권 39 입법계품 13 실찬안타 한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그 마음 적정하여 삼매에 머물고 끝까지 청량하여 번뇌 없으며 일체지혜의 원인 이미 닦았으면 이것이 깨달은 이의 해탈입니다. 모든 진실한 모양 잘 알고 거짓없는 법계의 문에 깊이 들어가 중생을 제도하여 남김이 없으면 이것이 지혜 등불 얻은 이의 해탈입니다. 중생의 진실한 성품 통달해 일체 모든 있다는 데 집착하지 않고 그림자처럼 마음의 물에 널리 비치면 이것이 바른 길 걷는 이의 해탈입니다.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방편과 서원의 종자로부터 나서 모든 급 모든 세계 부지런히 수행하면 이것이 보현의 해탈입니다. 모든 법계의 문에 두루 들어가 시방의 세계바다 모두 다 보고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겁을 보아도 끝까지 분별하는 마음 없으며 법계의 모든 티끌 속마다 여래가 보리수 아래 앉아서 보리를 이루고 중생 교화함을 본다면 이것이 걸림없는 눈 가진 이의 해탈입니다. 2017년 10월 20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계부일체 수화주야신 제7 원행지 선지식. 계부일체 수화주야신을 뵙고 법을 묻다. 그때 선재동자는 보살이 매우 깊고 자유자재한 묘한 음성의 해탈문에 들어가서 수행이 정진하여 계부일체 수화주야신에게서 나아가서 보니 그 주야신의 몸이 보배향나무로 지은 누각 안에서 묘한 보배로 만든 사자자에 앉았는데 100만의 주야신이 함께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이때 선재동자가 그의 발에 예배하고 앞에 서서 합장하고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막삼 보리심을 내었으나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어떻게 일체 지혜를 얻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바라옵건대 자비하신 마음으로 저를 위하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계부일체 수화주야신이 법을 설하다. 중생을 안락하게 하는 행.
주야신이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 사바세계에서 해가 지고 연꽃이 오므라들어 사람들이 놀며 구경하던 일을 마칠 적에 여러 산이나 물이나 성이나 벌판 등지에 있던 여러 중생들이 모두 마음을 내어 그들이 있던 대로 돌아가려는 것을 보면 제가 가만히 보호하여 바른 길을 찾게 하며 그 처소에 가서 밤을 편안히 지내게 합니다. 중생을 이익하게 하는 행. 선남자의 만약 어떤 중생이 한창 나이에 혈기가 충만하여 이성을 좋아하고 교만하고 방탕하여 다섯 가지 욕락을 마음껏 하거든 저는 그에게 늙고 병들어 죽는 일을 보여 두려운 생각을 내고 나쁜 짓을 버리게 합니다. 다시 가지가지 착한 뿌리를 칭찬하여 닦아 익히게 하는데 인색한 이에게는 보시를 찬탄하고 파괴한 이에게는 청정한 계율을 칭찬하고 화를 잘 내는 이에게는 큰 자비를 가르쳐 머물게 합니다. 괴롭히고 해치려는 이에게는 인욕을 행하게 하고 게으른 이에게는 정진하게 하고 산란한 이에게는 선정을 닦게 하고 나쁜 깨를 가진 이에게는 반야를 배우게 하고 소성을 좋아하는 이에게는 대성에 머물게 합니다. 새 세계의 여러 길을 좋아하는 이에게는 보살의 서원 바라밀다에 머물게 하고 만일 중생이 복과 지혜가 미약하여 여러 가지 번뇌와 업의 핍박으로 장애가 많은 이에게는 보살의 힘 바라밀다에 머물게 합니다. 만일 중생이 마음이 어두워 지혜가 없으면 보살의 지혜 바라밀다에 머물게 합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미 보살의 큰 기쁨을 내는 광명의 해탈문을 성취하였습니다. 해탈문의 작용을 밝히다. 해탈문의 작용의 까닭을 밝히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이 해탈문은 경계가 어떠합니까? 주야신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이 해탈에 들어가면 능히 여래께서 중생들을 두루 거두어 주는 교묘한 방편지혜를 압니다. 어떤 것이 두루 거두어 주는 것인가 하면 선남자여, 모든 중생이 받는 여러 가지 낙은 모두 여래의 이덕의 힘인 연고며 여래의 가르침을 순종하는 연고며 여래의 말씀을 실행하는 연고며 여래의 행을 배우는 연고며 여래의 보호하는 힘을 얻은 연고입니다.
여래의 인가하는 도를 닦는 연고며 여래의 행하던 착한 일을 심는 연고며 여래의 말씀한 법을 의지하는 연고며 여래의 지혜의 햇빛으로 비추는 연고며 여래의 성품이 청정한 업의 힘으로 거두어주는 연고입니다. 어떻게 그런 줄을 아는가 하면 선남자여, 제가 이 큰 기쁨을 내는 광명의 해탈에 들어가서 비로자나 여래 응공정등각께서 과거에 닦으시던 보살의 수행바다를 기억하여 모두 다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해탈문의 작용을 널리 나타내다 발심을 설하다. 선남자여, 세존께서 옛적에 보살로 계실 때에 일체 중생들이 나와 나의 것에 집착하여 무명의 어두운 방에 머물며 여러가지 소견의 숲속에 들어가서 탐해에 얽매이고 성내는 데 깨어지고 어리석은 데 어지럽혀지고 미워하는 데 얽혀서 나고 죽는 데 윤회하고 빈궁한 데서 피곤하고 괴로워서 모든 부처님이나 보살들을 만나지 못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보시고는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중생을 유익하게 하였으니 이른바 모든 보배로 된 생활도구를 얻어 중생들을 거두어 주기를 원하는 마음과 모든 중생들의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구족하여 모자람이 없게 하려는 마음을 내었습니다. 일체 여러가지 일에 집착을 여의게 하려는 마음과 모든 경계에 물들고 탐내지 않으려는 마음과 모든 것을 아끼지 않으려는 마음과 모든 가보에 희망하지 않으려는 마음과 모든 영화에 부러워하지 않으려는 마음과 모든 인연에 미혹하지 않으려는 마음을 내었습니다. 진실한 법의 성품을 관찰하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을 구호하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법의 소용돌이에 깊이 들어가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에 대하여 평등한데 머물려는 크게 인자한 마음을 내었습니다. 모든 중생에게 방편을 행하려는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고 큰 법의 일산이 되어 중생을 두루 덮으려는 마음을 내고 큰 지혜의 금강저로 모든 중생의 번뇌의 산을 깨뜨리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의 기쁨을 정장하게 하려는 마음을 내었습니다. 모든 중생을 끝까지 안락하게 하려는 마음을 내고 중생의 욕망을 따라 모든 보배를 비내리려는 마음을 내고 평등한 방편으로 모든 중생을 성숙하게 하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성스러운 재물을 만족하게 하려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들의 구경에 모두 10가지 힘의 지혜의 열매를 얻게 하려는 마음을 내었습니다.
중생을 이익하게 하는 행을 일으킴을 설하다. 이와 같은 마음을 내고는 보살의 힘을 얻고 큰 신통 변화를 나타내며 법계와 허공계에 두루하여 모든 중생들의 앞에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물품을 비처럼 내려 그들의 욕망대로 뜻에 만족하여 모두 다 환희케 하며 후회하지도 않고 인색하지도 아니하여 사이도 없고 끊어짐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방편으로 중생을 두루 거두어 교화하고 성숙하게 하여 모두 생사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면서도 그 갚음을 바라지 아니하며 여러 중생의 마음보배를 청정하게 다스려서 그들로 하여금 일체 모든 부처님과 같은 착한 뿌리를 일으켜서 일체의 지혜와 복덕의 큰 바다를 정장하게 하였습니다. 보살 이와 같이 잠깐 잠깐 동안에 모든 중생을 성숙하게 하며 잠깐 잠깐 동안에 모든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며 잠깐 잠깐 동안에 모든 법계에 두루 들어가며 잠깐 잠깐 동안에 허공계에 두루 가득하였습니다. 잠깐 잠깐 동안에 모든 새 세상에 두루 들어가며 잠깐 잠깐 동안에 일체 모든 중생의 지혜를 성취하고 조복하며 잠깐 잠깐 동안에 온갖 법륜을 항상 굴리며 잠깐 잠깐 동안에 항상 일체 지혜의 도로서 중생을 이익하게 하였습니다. 잠깐 잠깐 동안에 널리 모든 세계 갖가지로 차별한 중생의 앞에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부처님의 등정각 이루심을 나타내며 잠깐 잠깐 동안에 널리 모든 세계 일체 모든 급에서 보살의 행을 닦아 두 생각을 내지 아니합니다. 이른바 모든 강대한 세계의 모든 세계종 가운데 있는 갖가지 경계가 된 모든 세계와 갖가지로 장엄한 세계와 갖가지의 자체의 성품으로 된 세계와 갖가지의 형상으로 된 세계와 갖가지로 널려있는 모든 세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혹 어떤 세계는 더러우면서 깨끗함을 겸하였고 혹 어떤 세계는 깨끗하면서 더러움을 겸하였고 혹 어떤 세계는 한결같이 더럽기만 하고 혹 어떤 세계는 한결같이 깨끗하기만 하며 혹은 작기도 하고 혹은 크기도 하고 혹은 굵기도 하고 혹은 가늘기도 하며 혹은 바르고 혹은 기울고 혹은 엎어지고 혹은 닫혀졌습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세계 중에서 잠깐 잠깐 동안에 모든 보살들의 행을 닦고 보살의 지혜에 들어가고 보살의 힘을 나타내며 또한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몸을 나타내고 중생의 마음을 따라 모두 알고 보게 합니다.
선남자여, 비로자나 여래께서 지나간 옛날 이와 같이 보살의 행을 닦을 적에 모든 중생들이 공덕을 닦지 않고서 지혜가 없으며 나와 나의 것에 집착하여 무명에 가렸으며 바르게 생각하지 않고 온갖 삿된 소견에 들어가며 원인과 결과를 알지 못하여 번뇌의 업을 따르며 생사의 험악한 구렁에 빠져서 갖가지 한량없는 괴로움 받는 것을 보고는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온갖 바라밀다 행을 갖추어 닦았습니다. 모든 중생을 위하여 견고하고 착한 뿌리를 일컬어 찬탄하며 그들로 하여금 편안히 머물러 생사와 빈궁한 고통을 멀리 여의고 복덕과 지혜와 도를 돕는 법을 부지런히 닦게 하였습니다. 갖가지 모든 인과의 문을 말하며 업과 과보가 서로 위반하지 않음을 말하며 법을 정득하여 들어갈 곳을 말하며 모든 중생의 욕망과 이해함을 말하며 여러 가지로 태어날 국토를 말하며 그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의 종자를 끊지 않게 하며 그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호하게 하며 그들로 하여금 모든 나쁜 짓을 버리게 하였습니다. 또 일체지에 나아가는 도를 돕는 법을 칭찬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한의한 마음을 내게 하며 법보시를 행하여 모든 이들을 두루 거두어 주게 하며 그들로 하여금 일체지의 행을 일으키게 하며 그들로 하여금 모든 큰 보살의 바라밀다의 도를 닦아 배우게 하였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일체의 지혜를 이루는 모든 착한 뿌리바다를 정장하게 하며 모든 거룩한 재물을 만족하게 하며 부처님의 자유자재한 문에 들어가게 하며 한량없는 방편을 거두어 가지게 하며 여래의 위엄과 공덕을 살펴보게 하며 보살의 지혜에 편안히 머물게 하였습니다. 법의 근본이 깊고 깊음을 설하다. 깊어서 알기 어려움을 찬탄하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신 지는 얼마나 오래 되었습니까? 주야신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이것은 믿기 어렵고 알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고 들어가기 어렵고 말하기 어려워서 모든 세간에서나 이성들도 다 알 수 없습니다. 오직 모든 부처님들의 신통한 힘으로 보호하시고 선지식이 거두어 주어 수승한 공덕을 모아서 욕망과 조함이 청정하여져서 용렬한 마음이 없고 물든 마음이 없고 애곡한 마음이 없으며 널리 비추는 지혜 광명의 마음을 얻고 모든 중생들을 두루 유익하게 하려는 마음과 모든 번뇌와 여러 마가 깨뜨릴 수 없는 마음을 내고 일체 지혜를 반드시 성취하려는 마음과 모든 생사의 낙을 좋아하지 않는 마음을 일으키며 일체 모든 부처님 묘한 낙을 능히 구하고 일체 중생의 괴로움을 능히 멸하고 모든 부처님의 공덕 바다를 능히 닦고 일체 모든 법의 참된 성품을 능히 관찰하고 모든 청정한 믿음과 예를 능히 갖추고 모든 생사의 흐름을 능히 초월하며 모든 여래의 지혜 바다에 능히 들어가며 능히 이없는 법의 성에 결정코 이르며 여래의 경계에 능히 용맹하게 들어가며 모든 부처님의 지혜에 능히 빨리 나아가며 일체 지혜의 힘을 능히 성취하며 능히 10가지 힘에 이미 구경을 얻은 이와 같은 사람이라야 이것을 능히 지니며 능히 들어가며 능히 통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여래의 지혜 경계이므로 모든 보살들도 오히려 알지 못하거든 하물며 다른 중생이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이제 부처님의 실력으로서 조화롭고 순수하여 교화할 만한 중생으로 하여금 뜻을 빨리 청정하게 하며 착한 뿌리를 닦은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이 자유자재하게 위하여 그대의 물음에 따라 그대를 위해 설할 것입니다. 게송을 설하여 거듭 밝히다. 그때 개부일체 수화조야신이 그 뜻을 거듭 밝히려고 새 세상 여래의 경계를 관찰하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불자여, 그대가 물은 깊고 깊은 부처님 경계는 헤아릴 수 없는 오랜 겁 동안 말하여도 다 할 수 없습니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교만과 의혹에 가려진 이와 같은 중생들이 알 수 있는 부처님의 묘한 법이 아니랍니다. 감탄과 질투와 아첨과 속이는 흐린 마음이나 번뇌와 업에 가려진 이가 알 수 있는 부처님의 경계도 아니랍니다. 오온과 12처와 18계에 집착하거나 몸이 있다고 헤아리는 소견이 뒤바뀐 이가 알 수 있는 부처님의 깨달음도 아니랍니다. 부처님의 경계는 적정하고 성품은 청정하여 분별을 여였으니 있다고 집착하는 이로서는 이 법의 성품을 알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문에 태어나서 부처님의 수호를 받으며 부처님의 법장을 가지는 이만이 지혜의 눈으로 보는 경계입니다. 선지식을 가까이 모시고 희고 깨끗한 법을 좋아하며 부처님의 힘을 부지런히 구하는 이는 이 법문 듣고 기뻐할 것입니다. 마음이 청정하고 분별이 없는 것이 마치 허공과 같아 지혜의 등불로 어둠을 깨뜨리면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크게 자비한 마음으로 모든 세간을 두루 덮어 온갖 것에 평등하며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기쁜 마음 집착이 없어 온갖 것을 모두 버리고 중생에게 평등하게 보시하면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나쁜 일 여의고 끝까지 후회함이 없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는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법의 성품과 모든 업의 실을 알고 그 마음 흔들리지 않으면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용맹하게 꾸준히 노력하고 편안한 마음 물러가지 않아 일체의 지혜 부지런히 닦으면 이것이 그들의 경계입니다. 그 마음 적정하여 삼매에 머물고 끝까지 청량하여 번뇌 없으며 일체의 지혜의 원인 이미 닦았으면 이것이 깨달은 이의 해탈입니다. 모든 진실한 모양 잘 알고 거짓없는 법계의 문에 깊이 들어가 중생을 제도하여 남김이 없으면 이것이 지혜 등불 얻은 이의 해탈입니다. 중생의 진실한 성품 통달해 일체 모든 있다는 데 집착하지 않고 그림자처럼 마음의 물에 널리 비치면 이것이 바른 길 걷는 이의 해탈입니다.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방편과 서원의 종자로부터 나서 모든 급 모든 세계 부지런히 수행하면 이것이 보현의 해탈입니다. 모든 법계의 문에 두루 들어가 시방의 세계바다 모두 다 보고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급을 보아도 끝까지 분별하는 마음 없으며 법계의 모든 티끌 속마다 여래가 보리수 아래 앉아서 보리를 이루고 중생 교화함을 본다면 이것이 걸림없는 눈 가진 이의 해탈입니다. 그대는 한량없는 급의 바다에서 선지식을 친근하여 공양하였고 중생을 이익하게 하려 바른 법 구하니 듣고 나서 기억하고 잊지 않습니다. 비로자나의 강대한 경계가 한량없고 거지없어 불가사의하지만 제가 부처님의 힘을 입어 그대에게 설하여 그대의 깊은 마음 더욱 청정하게 합니다. 옛적 부처님의 일을 말하다. 발심한 인연에 대하여 말하다. 선남자여, 지나간 옛적 세계의 미진수 급전에 한 세계가 있었으니 이름이 넓은 광명 진금마니산이요. 그 세계 가운데 부처님이 출현하시었으니 이름이 보조법계 지혜산 적정이득왕이었습니다. 선남자여, 그 부처님의 예전 보살행을 닦을 적에 그 세계를 깨끗이 하였는데 그 세계 가운데 세계의 미진수 세계종이 있고 낱낱 세계종마다 세계 미진수 세계가 있으며 낱낱 세계마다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으며 낱낱 여래께서 세계의 미진수 경을 말씀하시고 낱낱 경에서 세계의 미진수 보살들에게 수기를 주시며 갖가지 신통한 힘을 나타내고 갖가지 법문을 설하여 한량없는 중생을 제도하였습니다.